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41장 38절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41장 38절 같이 합독으로 읽겠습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아멘. 서밋을 살리는 영적 대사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오늘 설 아침인데요. 여러분 현장에서 여러분의 현장을 살리는 영적 대사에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의 Remnant 중에 이제 아기로 태어났을 때 이미 병원에서 부모님에게 버림받아서 고아로 태어난 아이가 있습니다. 그렇게 태어난 아이 중에 <clears throat> 법적으로 아이가 부모님을 찾을 수 없도록 아이가 태어난 병원도 기록은 다른 병원으로 기록을 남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또 제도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아이가 이제 끝내는 이제 자기가 태어난 병원이 어딘지도 찾아냈고 또 끝내는 자기 부모가 누군지도 찾아냈고, 그래서 이 부모를 죽여버리겠다. 뭐 이렇게 이제 고아원에서 자라면서 이 아이가 아주 독기를 품고 자랐던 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가 이제 복음을 듣게 된 겁니다. 이 복음을 듣게 되고 창세기 3장이 뭔지, 마귀가 뭔지, 운명이 뭔지, 원죄가 뭔지, 그리스도가 누군지, 구원이 뭔지, 성령이 뭔지, 기도가 뭔지 이제 이 아이가 알게 된 거죠. 이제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아이가 이제 운동을 하게 됐는데요.
그런데 이제 배경도 없고 이게 이러다 보니까 이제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려움을 당하다가 이 아이가 그냥 이제 고아원은 이제 고등학교 3학년이 되면 이제 나와야 됩니다. 이제 고아원에서 이제 성인이 되니까 나와야 되거든요. 이 아이가 위기를 느낀 거예요. 다른 아이들은 부모님이 있으니까 이제 독립을 안 해도 되지만 이 아이는 이제 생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는 위기감을 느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는 믿지만 이제 뭔가 생존이 걸려 있기 때문에 이 마냥 믿는 부분하고 이제 생존 부분하고 갈등에서 이 아이가 뭔가 살 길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문대를 갔어요. 줄만 서면 갈 수 있는 그런 전문대를 갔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 아이가 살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공부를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기도 반, 또 살기 위한 몸부림 반. 그런데 이게 성령이 또 역사를 시작하셨고 이 아이가 자기의 길과 달란트를 찾기 시작했는데요. 이게 운동을 했던 그것과 함께 이 아이가 전문대에서 자기가 공부에 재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편입을 했고 최고의 대학으로 이제 인도를 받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조기 졸업이 되고 대학원에 들어가서 최고의 교수님과 함께 이제 공부를 시작하면서 이제 인공지능과 이제 사람의 몸에 대해서 이제 근육에 대해서 신체 조작에 대해서 이제 연결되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최고의 지식에 이 아이가 연구를 시작하게 됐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이 영적 문제의 심각한 세계 속으로 이 아이가 들어가게 되고 또 그 세계 속에 이제 엘리트들의 심각한 영적 문제를 이 아이가 이제 경험하게 됩니다. 얼마나 영적 문제가 무서운지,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이 얼마나 심각한 영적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 그 영적 문제가 내가 가진 영적 문제도 얼마나 무섭고 남이 가진 영적 문제가 얼마나 타인을 공격하는지, 그리고 그게 얼마나 심하게 포장되어 있는지 자기가 그걸 당해보니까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다시 다 내려놓고 이제 복음에 다시 집중을 하면서 하나님이 이 아이를 다시 이제 살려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 렘넌트를 지금은 최고의 교수님들을 다시 만나게 하시고 이제 언약의 여정으로 서밋의 길을 다시 가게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 정말로 성령 충만을 누리지 않고 언약의 여정 없이 엘리트의 길을 가면 거기에는 사탄 충만한 엘리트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걸 맨정신으로 절대 못 이깁니다. 또 교육 현장에서 일하는 렘넌트가 이 교육 현장에서요, 우리나라 대기업에 있는 임원들에게 임원들 교육해주는 이제 엘리트 팀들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같이 일하는 렘넌트인데요. 그 회사에서 많은 대기업 임원들에게 어떻게 해야지 직원들을 돕고 리드해가고 가르칠 수 있고 이끌어갈 수 있는지를 가르치는, 교육하는 지도자들, 이분들과 같이 일하는 렘넌트인데요. 이분들이 자기 회사에서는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이분들이 자기 회사 안에서는 서로 갈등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회사 안에서는 퇴사하고 갈등하고 고민하고 그러면서 강의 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렘넌트가 서밋을 살리라는 언약을 붙잡고 그 안에서 그만두고 싶은 그런 압박을 끊임없이 그 사람들의 영적 문제 때문에 받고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날마다 새 힘을 얻으면서, 아침마다 새 힘을 얻으면서 서밋을 살려야겠다는 언약을 붙잡고 계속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 힘이 없으면 그 현장을 못 이기죠. 그러니 지금 현장에 우리 렘넌트들이 성령의 충만을 가지고 서밋의 현장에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또 어제는 건설의 현장에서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렘넌트가 연락이 왔어요. 여러 가지 영적인 싸움을 하면서 지쳐가지고 큰 영적으로 시험이 있었거든요. 근데 다시 모든 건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신 언약 붙잡고 기도의 깊은 데로 들어갔더라고요. 그래놓고 오직 그리스도, 모든 시험, 모든 오해, 모든 갈등 다 내려놓고, 자기 체면 다 내려놓고, 자존심 다 내려놓고, 그리스도로 충분한 거, 내 생각, 내 계획 다 내려놓고 그리스도로만 충분한 거, 이거 붙잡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리고 꾸준히 자기 일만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현장에서 어떤 큰 한 5천억짜리 공사하는 회장님이 큰 공사를 진행하는데 업체들끼리 갈등하고 싸우고 거짓말하고, 뭐 건설 현장이 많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회장님도 당연히 신자가 아닌데 계속 서로 간에, 그러니까 뭐가 진실인지 뭐가 얼마나 거짓말인지 구별을 못하겠으니까 회장님도 소리 지르고 회장님도 화내고 회장님도 갈등하고 뭐가 사실인지 모르겠으니까 막 갈등하고 화내고 짜증내고 소리 지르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렘넌트하고 만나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자료들을 좀 갖고 와봐라. 그래가지고 얘기가 됐는데 이번에 이 렘넌트 회사랑 계약이 돼서 진행이 되게 됐는데 회장님이 소리 지르는 걸 그쳤답니다. 그리고 공사 사인이 계약이 됐어요. 그리고 계약이 돼서 이제 공사가 진행됩니다. 공사가 진행돼서 돈 들어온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된다는 말에는요, 흑암이 꺾인다는 것이고 성령이 임한다는 것이고 하늘 군대가 동원된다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증거일 뿐이지 그게 생긴다고 좋다 이 말이 아닙니다. 반드시 성령이 임하면 흑암은 꺾이고 서밋들은 살아날 것이고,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왜 그러는지도 모르거든요. 이유도 모르고 망하는 사람들입니다. 자기네들이 왜 소리를 지르고 자기네들이 왜 눌리고 자기네들이 왜 망하는지도 모르고 있는 현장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서밋을 살리는 영적 대사. 지금 이 사람들이 다 우리 교회 렘넌트들입니다. 자, 오늘 기도수첩을 보시면요, 세계를 살릴 언약의 사람은 3단체가 어떻게 미국과 전 세계를 장악했는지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장악했습니까? 매일 모여서 접신운동합니다. 예. 그리고 그들이 만들고자 하는 세상을 대비해야 됩니다. 그들이 무슨 세계를 만들고 있습니까? 귀신 들린 사람들이 지금 작품을 만들고 있고, 사람들을 계속 접신운동하면서 귀신 들려서 다시는 못 빠져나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무당돼버리면 무당되기 전까지가 기회지, 무당돼버리면 영접해도 이제 힘듭니다. 너무 망가졌기 때문에 돌아오는데 너무 많이 걸리고요, 힘듭니다. 그런데 교회는 오히려 위기를 만나서 예수를 믿는다고 모여 있는데도 오직 그리스도가 안 되고 있습니다. 경제와 영적 전쟁은 심화가 되고 있고, 미래를 책임질 청소년을 두고 네피림의 문화전쟁이 지금도 전 세계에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위기를 해결할 방법은 렘넌트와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 충만을 받은 영적 대사가 여러분의 현장에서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니까 모든 응답을 누리는 시작입니다. 세상의 문제와 교회의 위기의 이유를 아는 사람은 참된 응답을 받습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이유, 그리고 오직이 되어야 할 이유를 아는 사람은 영적 서밋으로 세워집니다. 여러분, 오늘 설인데요. 설에 많은 갈등들이 일어나는 가정들이 있을 겁니다. 많은 얘기들 때문에 서로 부딪히고 갈등이 일어나고 여러분 마음이 불편하고 이런 일들 많을 겁니다. 거기서 불편하다고 같이 싸우지 마시고요. 여러분 가슴속에 이 가문에 왜 복음이 없어서 이럴 수밖에 없는지 한 맺히기 때문에 여러분 더 깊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대적이 사람인지 마귀인지 구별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더 성령이 임하시도록, 더 우리가 복음 못 전한 거 미안해하도록 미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들의 잘못이 없어요. 그 사람들이 이상한 소리하고 막 이기적으로 못된 소리하고 그 사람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왜 그러고 있는지도 몰라요. 복음 가진 우리들이 빛을 발하지 못한 우리들의 잘못입니다. 굳이 잘못을 따지자면요. 그래서 세상이 무너지는 이유와 오직이 되어야 할 이유를 아는 사람은 영적 서밋으로 세워집니다. 이런 사람은 생명 걸고 올인할 이유를 가졌기 때문에 보좌의 축복이 임하여 영적 대사로 세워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보이는 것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세요. 그게 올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나오는 걸로 말하세요. 그게 all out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나온 걸 가지고 행동하세요. 그게 all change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올 설에 여러분 현장에 영적 대사로 세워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양보하는 거, 여러분이 행동하는 거, 여러분이 말하는 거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지금 누릴 것, 성삼위 하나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중요한 7가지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자녀라는 신분입니다. 그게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 자녀의 신분, 그리스도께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죄와 저주를 끝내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지금도 성령으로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것. 그래서 우리의 걸음마다 마귀의 일이 멸해지고 그리고 하늘 군대가 동원되는 것, 이게 우리의 신분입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도 이겨낼 수 있는 영적 비밀 10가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상황이 벌어져도 하나님은 홀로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 세우십니다. 그렇다면 사람 의지하지 마시고 자꾸 돈 의지하지 마시고 상황과 자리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홀로 세우거든 홀로 서시기 바랍니다. 외롭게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게 홀로 세우시거든 홀로 서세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영적 사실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뭐가 마귀고 그리스도가 왜 필요한지, 그리스도가 마귀를 멸하신 게 뭔지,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린 게 뭔지 영적 사실을 바라보세요. 그러면 내 영이 먼저 살아납니다. 그러면 나만 살아나는 게 아니라 내 주변도 살아납니다. 성령이 임하시거든요. 흑암이 꺾이거든요. 그러면 드디어 내가 원했던 건 돈이었는데, 내가 원했던 건 못된 사람이 무너지는 거였는데, 그런 응답이 아니라 반대편에서 응답이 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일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그때 내가 드디어 믿음으로 위기 가운데 들어가는 믿음이 생깁니다. 그러면 드디어 안 싸웠는데도 이기는 하나님의 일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드디어 현장에서 유일성의 응답이 나타나고요. 어느 순간에 내가 영적 서밋도 돼 있고 실제 서밋도 돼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복음 없는 황무지로 보냅니다. 거기에서 빛을 발하게 되면 드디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고 그 방향으로 움직여서 하나님의 절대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인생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10가지 발판이 우리 인생의 발판이 됩니다. 절대로 우리 인생은 돈이 발판이 아니고, 또 아까 그 건설사 회장님이 발판이 아니고, 아니면 좋은 대학이 발판이 아니고, 좋은 기회가 발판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주권이 우리의 발판이고, 역사의 주인공 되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발판이고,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의 발판이고, 하나님의 권위인 성경이 우리의 발판이고, 하나님의 성전인 내 몸, 그리고 내가 있는 곳이 선교지인 것이 우리의 발판이고, 그러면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하나님인 것이 우리의 발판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의 인생이 시한부 인생이라는 걸 알게 되고, 우리가 더 이상 쓸데없는 집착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리고 전도자에게 상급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우리가 어디에 포커스를 하고 살아야 되는지 인생의 답을 내게 됩니다. 그러면 드디어 5가지 확신 가지고 살게 됩니다. 내 인생이 어디에 확신 가지느냐? 자꾸 돈의 확신, 친구를 믿는 확신, 그런 확신 말고 구원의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 사죄의 확신, 승리의 확신, 인도의 확신. 이 확신을 가지고 살면요, 드디어 흐름을 바꾸는 9가지 열쇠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전후 좌우 보면서 살면 되고요. 과거, 현재, 미래 보면서 살면 되고요. 넓게, 높게, 깊게 보면서 부딪히지 않고 함께 가면서 사는데 성령께서 모든 것 인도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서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되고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적 대사로 계속 세워가십니다. 결국 우리는 내일을 위해 길을 찾는 디자인을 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이 주신 증거를 누리는 증인이 되어 작품으로 우리 인생을 남겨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 하나님이 주신 나의 내용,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내 인생의 현장에 여러분 오늘도 올인하시면 됩니다. 오늘 여러분의 있는 그 현장, 거기가 여러분의 선교지입니다. 그 현장에서 육신적인 것, 창세기 3장 때문에 부딪히지 마시고 오히려 모든 건 양보하시고 기도하시다가 하나님 나라 그 비밀을 가지고 현장에서 승리하시는 축복의 날 되시기 바랍니다. 언약 기도, 기도수첩에 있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보좌의 축복을 누리며 시공간을 초월하는 응답 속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전 세계 237개 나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